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손질한 여름무 한 개 이 킬로그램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여름무로 깍두기 맛나게 담아 볼게요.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먹기 좋은 넓이로 썰어서 준비해주고요. 생강 팔 그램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곱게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. 다져서 준비해주고 찹쌀풀 쓰기 위해 종이컵 한 컵 반 삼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찹쌀가루 두 수저예요. 먼저 찹쌀가루를 풀어볼 건데요. 물과 찹쌀가루가 잘 섞였으면 가스 불을 켜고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주고요. 계속 저어주고 찹쌀풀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불을 끄고요.
볼에 깍두썬 무를 넣어주고 깍두썬 무에 소주 종이컵 반 컵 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무 절이기 위해 꽃소금 넉넉히 한 수저예요. 식초 세 수저 넣어주고요. 식초를 넣게 되면 오래 보관하고 맛있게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. 소주, 꽃소금, 식초 넣고 버무려 볼 건데요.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절여둘 거예요. 십 분이나 이십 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. 소주, 식초, 꽃소금 넣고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절였는데요. 고춧가루 듬뿍 네 수저예요. 고춧가루 넣고 먼저 버무려 주고요. 고춧가루 넣고 어느 정도 버무려졌으면 다진 생강 팔 그램을 넣어주고 다진 마늘 두 수저예요. 새우젓 한 수저예요. 까나리 액젓 네 수저 넣고 설탕 다섯 수저예요. 끓인 찹쌀풀을 부어주고 양념과 함께 다시 한번 버무려주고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여름무 가지고 깍두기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여름무 가지고 깍두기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